야곱이 인생에 욕심이 너무 많았습니다. 욕심을 부려서 그대로 세겜 땅에 머물다가 큰 화를 당하게 되어지죠. 가정이 가문이 다 완전히 몰락하게 될 위기 앞에서 하나님께서 마지막 권고, 야곱아 세겜을 떠나 베델로 가라. 그 말씀을 받들어서 야곱의 일가가 길을 떠나 베델에 올라가죠. 거기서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습니다. 하나님께서 예배 받으시고 야곱에게 말씀하십니다. 야곱아, 내가 너를 축복해서 너를 통해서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 또 너를 통해서 백성들이 나고 왕들이 일어날 것이다. 그리고 너와 네 후손에게 이 땅을 주겠다. 이런 약속을 했어요. 야곱이 그 말씀을 들을 때 정말 너무나 뭉클한 감격이 일어나지 않을 수 없는, 자기는 정말 숱한 세월 그렇게 믿음 없이 살아왔고 수없이 실수하고 욕심대로 살았는데, 그런데도 자신을 선택하신 그 하나님께서 자신을 통해서 민족을 이루고 왕들이 일어나고 그리고 땅을 주시겠다라는 말씀에 너무나 감격스러워서 그는 다시 돌덩이들을 모읍니다. 그리고 돌로서 큰 제단을 쌓고서는 기념을 하죠. 이것은 하나님의 집입니다. 베델이라. 이렇게 이름을 붙입니다. 그리고는 다시 길을 떠나요. 이제 아버지가 있는 기럇 아르바라고 하는 고향 땅을 향해서, 얼마 남지 않은 그 땅을 향해서 길을 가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그 길을 가게 되던 중에 일어난 일이에요. 그의 사랑하는 아내 라헬이 이제 해산기가 있어서 출산을 도중에 하게 되는데 안타깝게도 난산이 이루어졌고, 그리고 아이를 낳고는 그만 라헬이 죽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 새 생명이 태어난, 사실은 라헬은 너무나 자식을 갖고 싶었거든요. 첫 아들 요셉을 낳고 나서도 모자라 또다시 아들에 대한 소망이 컸는데 그 소망을 결국은 죽음과 맞바꿔서 이뤘던 거예요. 소망을 이뤘지만 그는 아이를 제대로 품에 안아보지 못하고 죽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베냐민이라고 하는 이 막내 아이가 태어난 새 생명과 그의 어머니 라헬이 죽게 됐다라고 하는 것은 인생에 아주 중요한 교훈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생명과 사망은 멀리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새 생명과 죽음은 마치 손바닥과 손등과 같이 연결되어져 있고 함께한다라는 것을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포탄이 쏟아지는 우크라이나의 이 수많은 그 포탄 속에서 수십만의 사람들이 피난의 행렬을 이룰 때 그 피난의 행렬 가운데서도 새 생명이 태어나는 소식을 들었죠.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사람이 안타깝게도 그렇게 죽음에 이르게 될 때에 그 환자들을 이송하는 이송 차량 안에서 새 생명이 태어났다는 이야기를 들었죠. 여러분, 그렇게 보면은 이 삶과 생명은 연결되어져 있고 말이죠. 오늘 우리가 인생을 산다라고 표현하지만, 삶을 누린다라고 표현하지만 사실은 어떤 면에서는 죽음을 맞이하며 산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죽음을 가까이 좀 더 접해가는 말이죠. 산다는 것은 다른 의미에서는 죽어간다라고 하는 표현과도 다를 바가 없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자식을 낳지만 그 자녀가 또 자녀를 낳고 결국은 부모는 가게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오늘 이 라헬의 죽음과 장례를 통해서 오늘 우리 가운데 주시는 아주 중요한 교훈 몇 가지를 함께 찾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한 알의 밀알과 같은 죽음이 되어진다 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오늘 라헬이 난산 끝에 이 야곱의 12번째 아들을 낳게 되어졌는데요. 정말 그 소망에 가득 찼었던 막내 아이를 낳았지만은 라헬은 제대로 그 아이를 안아보지 못하고 죽게 됩니다. 마지막 죽어가면서 이 라헬은요, 그 아이의 이름을 붙여줘요. 베노니라, 슬픔의 아들이라. 이 슬픔의 아들이라고 마지막으로 유언하듯이 이름을 붙여준 것은 라헬이 얼마만큼 자기가 아들을 낳고도 이 죽음을 맞이하는 것이 슬픔이었던가를 보여주는 대목이죠. 그러나 그녀의 죽음은 슬픔만으로 끝난 것은 아닙니다. 그녀의 죽음을 통해서 새 생명은 태어났고 그 새 생명을 통해서 오히려 기쁨의 열매들이 맺혀지기 시작합니다. 실제로 야곱은 그 아이의 이름을 베노니가 아니라 베냐민, 기쁨의 아들이라 이렇게 개칭해 줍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 베냐민이 태어났기 때문에 12명의 아들이 형성이 된 거예요. 그 12명의 아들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12지파의 근간을 이루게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라헬은 비록 죽음으로써 아들을 낳았지만 그러나 그것으로 인해서 이스라엘의 완전한 12개 지파를 형성할 수 있게 되어지는 하나의 밀알 같은 존재가 되어졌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누구나 다 우리가 죽음 앞에 서지만 일반적인 죽음이나 혹은 치욕적인 죽음이 아니라 오늘 우리의 죽음도 우리의 희생도 땅에 떨어져서 수많은 열매를 맺는 밀알과 같은 그 삶의 모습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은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셔서 무고하시지만 무죄하시지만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예수 한 생명이 생명을 저버리심으로 말미암아 온 인류 가운데 구원을 허락하신 것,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 것, 이것이 밀알 같은 희생의 죽음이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주변에서 들려오는 소식들 가운데는요, 누군가의 희생적인 죽음 때문에 노동법이 강화가 되어진다든지, 평등권이 더 보장되어진다든지, 사회 안전망이 더 강화가 되어진다, 누군가의 희생이 있었기 때문에, 누군가의 어떤 죽음이나 이런 것들이 있었기 때문에, 혹은 화재 진압 현장에서, 혹은 여러 가지 재난구조 현장에서 그 일을 하다가 유명을 달리하며 오히려 새 생명을 살려내는 경우들, 여러분, 우리가 그런 극적인 상황 가운데 모습들은 아닐지라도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의 이름으로 살아가면서 날마다의 삶 속에서 어떤 모습이든지 간에 우리 또한 떨어져서 썩어지는 밀알과 같은 모습이 되어질 수 있어야 합니다. 요한복음 12장에서는 이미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2장 24절 말씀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나 혼자 살아야지 하고 희생 없이 헌신 없이 있으면 그대로 있지만은, 그러나 떨어져 나를 죽일 때에 결국은 수많은 열매를 맺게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극단적으로 어떤 특별한 때 특별한 모습으로서의 어떤 그런 죽어짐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매일의 일상에서 날마다 나를 낮추며 나를 절제하며 나를 죽이는 모습, 그러면서 나는 날마다 죽습니다 라고 하는, 예수 안에 나는 죽었습니다 라고 하는 그런 신앙의 고백들이 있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욕정 앞에서, 재물의 욕정 앞에서, 명예의 욕정 앞에서 나는 죽었습니다. 자꾸 내 성질을 돋우는 남편이나 아내 앞에서, 가족 앞에서 나는 죽었습니다. 내 안에 모든 분노와 혈기와 욕심들은 다 죽었습니다. 날마다 우리가 선언하고 고백하고 그 안에 희생이 따를 때에 오늘 상대를 살리고 모두를 살리는 그런 밀알 같은 삶, 우리 모두에게 나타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라헬을 통해서 우리가 교훈받는 것도 하나는요, 심판을 준비하는 삶을 살자라는 것입니다. 18절 말씀에 보면 라헬이 죽는 순간을 그의 혼이 떠나려 할 때에 라고 표현하죠. 그의 혼이 떠나려 할 때. 이 말은 뭐예요? 사람이 죽으면 죽는 걸로 끝나지 않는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죽으면 육신은 흙으로 돌아가겠지만 그 영혼은 떠나간다라는 것을 얘기하죠. 영혼이 어디로 떠나갑니까? 전도서에서는 말씀하기를 그 영혼을 주신 하나님께로 돌아간다라고 말씀했어요. 우리의 영혼을 보내주신 하나님께로 우리의 영혼은 돌아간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영혼이 돌아가면 무엇합니까? 히브리서 기자는 말하기를 사람이 한번 죽는 것은 정해진 것이지만 그 이후에는 사람이 누구나 다 한번 죽는 것으로 정해졌지만 그러나 죽음 뒤에는 하나님 앞에 서서 심판받게 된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 땅에서 어떤 삶을 살았든지 그 삶의 모든 것에 대하여 하나님 앞에 심판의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어떤 사람들은 어차피 한번 사는 것, 인생 한번 살면 그만이다라고 하면서 말이죠, 마음껏 살고 그야말로 육신의 쾌락대로 살고 말이죠, 죄를 짓는 것을 말이죠, 서슴지 않고 말이죠, 남의 비난도 두려워하지 않고 말이죠. 그러나 여러분, 그렇게 살면서 죽음 이후에 그들 앞에 닥쳐질 하나님 앞에 준엄한 심판을 깨닫지 못한다면 그보다 더 어리석은 인생이 어디 있겠어요? 두렵고 떨리는 그 하나님 앞에 심판대 앞에 설 때 과연 뭐라고 핑계댈 것입니까? 견딜 수 없는 그 지옥의 고통 앞에서 과연 어떻게 감당해낼 수 있을 것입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마지막 날 심판대 앞에 설 것을 우리가 준비하여서 오늘 우리가 끊임없이 이 땅에서 그야말로 준비하는 삶을 사는 것, 그보다 더 지혜로운 삶은 없는 거예요. 분명히 말씀합니다. 고린도후서 5장 10절 말씀 보니까 고린도후서 5장 10절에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드러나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반드시 심판대 앞에, 반드시 하나님 앞에 선다는 거예요. 그래서 선악간의 모든 것들 가운데 심판받고 보응받는 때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한편 19절에 보면요, 라헬이 이제 죽게 되니까 야곱이 이제 그녀를 베들레헴 길에 장사 지냈다라고 표현합니다. 야곱이 지금 가소를 이끌고 마지막 목적지 이삭이 살고 있는 기럇 아르바로 가고 있었기 때문에 비록 사랑하는 아내가 죽었지만 그 도중에 그 길을 포기할 수 없고 장례를 치르고는 또다시 그 길을 가는 거예요.
라헬의 무덤을 뒤로 하고 또다시 순례의 길을 떠나가는 21절 말씀에 이스라엘이 길을 떠났단 말이죠. 하나님의 명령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축복의 땅으로 그 가는 길이었기 때문에, 오랜 세월 내가 돌고 돌아서 지금 여기 서 있기 때문에 내가 이제 지체할 수 없어서 마지막 내가 그 땅을 향해서, 비록 사랑하는 아내가 죽었지만은, 장사를 지냈지만은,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마지막 땅을 향해서 계속해서 걸어가는 순례자의 모습을 야곱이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이 땅은 영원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영혼의 그야말로 영원한 본향인 하나님 나라의 처소를 향해서 끊임없이 나아가는 믿음의 걸음, 순례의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이기도 한 것입니다. 우리가 사는 이 땅은 영원히 머무를 땅이 아니잖아요. 이 세상은 단지 하늘 본향을 향해서 나아가는 그 길목에 잠시 머무르는 일시적인 캠프에 불과하잖아요. 그러므로 우리는 끊임없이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서 나아갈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보세요, 여러분. 우리나라에 예를 들면 동남아 중심의 외국인 근로자들이 많이 와서 말이죠, 힘든 일들을 하는데 그들이 말이죠, 어렵게 돈 벌어서 말이죠, 여기서 흥청망청 다 써버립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은 악착같이 모아서 말이죠, 절약하고 모은 돈을 고국의 가족에게 송금해요. 그래서 거기다가 땅 사고 거기다가 집 짓고 말이죠. 왜 그렇습니까? 이 땅에 내가 영원히 있을 게 아니라 내 몇 년 고생하고 고향 땅에 돌아가서 거기서 잘 살기 위해서 그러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우리가 영원하신 하나님의 나라로 돌아갈 것이기 때문에, 오늘 이 땅이 우리가 영원히 거할 땅이 아니기 때문에 이 땅에다가 우리의 모든 열정과 재물과 시간을 다 바쳐 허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나라의 영광을 소망하면서 심어가는 삶이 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때를 준비하는, 우리가 돌아갈 곳이 있고 하나님 앞에 서서 심판받을 때가 있음을 준비하는 것이 이 땅에서 삶이에요. 우리는 왜 열심히 대학 들어가기 위해서 준비합니까? 3년, 4년, 5년 수능고사를 치르기 위해서 그렇게 애를 씁니까? 왜 우리는 취직하기 위해서 온갖 스펙을 쌓기 위해서 여러 가지 말이죠, 자격증을 얻기 위해서 그토록 준비하고 고생합니까? 왜 우리는 여러 가지로 결혼 준비를 합니까? 여러분은 왜 우리는 연금을 받기 위해서 나중에 노후에 혹은 말이죠, 중대 여러 가지 상해를 보상받기 위해서 보험을 들고 말이죠, 그런 것들을 왜 준비합니까 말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 그곳에서 심판받아 그 보응을 받을 때를 전혀 생각하지 아니하고 준비하지 않는다면 그것만큼 어리석은 인생이 어디 있어요? 하나님은 다 아시는 것이요, 선악간의 모든 것을 다 판단하시고 계시는 거예요. 그 모든 것 가운데 심판하시고 보응하시는 분이세요. 그럼 이 땅을 살아가면서 장차를 바라보는 하나님의 나라의 영원한 심판의 그때를 바라보며 준비하는 삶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세상의 헛된 욕심을 그래서 저버려야 하는 것이죠. 20절 말씀 보면은 야곱은 라헬이 죽었을 때 베들레헴 길에다가 장사를 지내고 거기에 묘지에다가 묘비를 세웠다, 이렇게 말씀을 해요. 그러니 여러분, 이 묘지와 이 길가에 세워진 묘지와 묘비를 많은 사람들이 보지 않았겠어요? 사람들은 이 라헬의 묘와 묘비를 보면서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아, 인생 참 허상하구나, 허무하구나. 라헬에 대한 스토리를 아는 사람이라면 말이죠. 라헬에 대한 이야기가 그렇게 입에서 입에서 전해지면 사람들은 그 묘를 보면서 아, 참 인생 별것 없구나 말이죠. 라헬은 끔찍이도 남편에게 사랑을 받았던 인물입니다. 그의 언니보다도 훨씬 더 많은 사랑을 받아서 온갖 것의 혜택을 받았던 인물입니다. 라헬은 재물에 대한 욕심도 많았어요. 그래서 자기의 집, 아비 집 그 하란 땅을 떠나갈 때 몰래 드라빔을 훔쳐나왔다는 그런 작은 그 이야기가 있죠. 당시에 드라빔은 무엇이었냐면 훗날에 부모가 죽었을 때에 그 자녀들이 말이죠, 유산을 상속할 때 가장 중요한 그런 그 유산 상속의 우선순위가 되는 그 증거물이 바로 드라빔이었던 거예요. 드라빔을 가지고 나왔다라고 하는 것은 장차 재물에 대한 어떤 약속에 대한 증표와도 같았던 것이죠. 또 라헬은 자식에 대한 욕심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요셉을 낳고 나도 또 언니에 대해서 밀리지 않고 해서 또다시 자식을 가지려고 그렇게 했었죠. 하지만 그가 가진 것들은 뭐예요? 드라빔을 가졌지만 그는 유산 한 푼도 상속받지 못했어요. 아들을 낳았지만, 막내 베냐민을 낳았지만 낳음과 동시에 그는 안아보지도 못하고 죽음을 맞고 말았습니다. 더군다나 그는 비록 베들레헴 땅에 묻히기는 했지만 그러나 조상의 열주의 무덤에 들어가지 못하는 베들레헴 길가에 그저 묘를 만드는 정도에 그치고 말았던 거예요. 그러니 사람들로부터 이 묘지를 바라보며 이 묘비를 바라보며 깨닫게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아무리 화려했어도 아무리 많은 것을 받고 혜택을 누렸다고 할지라도 결국은 공수래 공수고 빈손으로 다 돌아가는 것이구나. 그렇게 깨닫게 하는 것 아니겠어요? 인생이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아무리 많은 것과 아무리 높은 것을 다 얻고 누리고 가졌다 할지라도 다 내려놔야 되는 거예요. 억만장자의 재력을 가졌다고 할지라도 하늘을 찌르는 권력과 명예와 학식을 가졌다고 할지라도 그때가 되면 다 내려놔야 하는 거예요. 88 서울올림픽을 개폐식을 총기획했었으며 우리나라 초대 문화부 장관을 지냈었던 이어령 교수가 22살 나이에, 그 파릇파릇한 22살 나이에 문단에 등단해서 기성세대들을 다 비판하면서 말이죠, 그 문단에 주목을 받으면서 혜성같이, 그래서 한평생 말이죠, 그는 그야말로 문학가로 소설, 여러 가지 책을 쓰면서 말이죠, 논설위원으로 혹은 말이죠, 또 정부 관료로 작가로 교수로 얼마나 많은 폭넓은 분야에서 그의 그 깊은 학식들을 드러내면서 말이죠, 뽐을 냈습니까?
그야말로 이 시대 최고의 석학이라는 이름이 늘 따라 붙어 다니지 않았어요. 그랬던 그가 2007년도에 세례받고 그리고 지성에서 영성으로라고 하는 신앙을 가진 뒤에 그런 책을 관련하여 내면서 다시 세상에 반향을 일으켰죠. 그로부터 10년 뒤 그는 암을 선고받고 마지막 시한부 암투병 5년 끝에 하나님께 부름을 받았습니다. 투병하면서 그는 열심히 책을 썼어요. 열심히 글을 썼습니다. 그야말로 자기 한평생 그야말로 끊임없이 그렇게 심오한 그 의문의 세계 가운데 고민하고 그렇게 고뇌하고 글을 써왔던 그 마지막까지도 펜대를 놓지 아니하고 그야말로 화려한 그의 지성의 불꽃을 사르기 위해서 최선을 다했지만 끝내 그는 완성하지 못하고 모든 것을 내려놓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것이 인생인 거예요. 대권을 잡았습니다. 그야말로 천상천하 유아독존과 같은 모든 것의 최고인 것처럼 여겨지지만 그러나 이내 금방 견제를 받습니다. 저항의 세력들이 일어납니다. 결국은 지지율은 떨어지게 되어지고 여러 가지 어려움을 당하게 됩니다. 주변에 무소불위 힘을 가졌던 측근들은 하나 둘씩 추풍 낙엽처럼 다 떨어져 버립니다. 우리는 역대 정부를 통해서 다 지켜봐 왔어요. 인간들의 그런 권력들이 얼마나 무상한지를 끊임없이 지켜봐 왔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뭐라고 얘기해요? 전도서 5장 10절 말씀 보니까 은을 사랑하는 자는 은으로 만족함이 없고 풍부를 사랑하는 자는 소득으로 만족함이 없나니 이것도 헛되도다. 아무리 은이며 금이며 아무리 자기들이 만족했던 것들도 결국은 참된 만족이 없어 다 헛되고 헛된 것에 불과하다 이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들이요, 헛된 것을 찾기 위해서 우리가 추구하며 헛된 욕심 가운데 빠져 살지 말아요. 있는 것에 감사, 주어진 것에 자족할 줄 알아야 돼요. 이 땅의 것을 얻기 위해서 고군분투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영광스러운 그 나라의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면류관을 향해 달려나가는, 이 땅에서 이름 불려지고 이 땅 가운데서 그야말로 이름 높아지는 것에 우리가 연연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 생명록에 기록되어져서 하나님께로부터 칭찬받는 그 삶이 되어지는 것. 그러므로 이 세상의 욕심이 아닌 하나님 나라의 영광에 우리의 삶의 목적들이 다 담겨 살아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결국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결국은 하나님의 은혜만 필요합니다.
21절을 보면은요, 야곱이 라헬을 장사 지낸 이후에 다시금 그 아비 집을 향해서 순례길을 떠났다라는 말씀을 기록하고 있죠. 다시 길을 떠나서 갔다라고 하는 것은 뭘 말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아내, 그토록 끔찍했던 14년 동안의 그 노동을 다 대가로 치르면서 그 아내 라헬을 얻기 위해서 그토록 사랑했던 아내가 죽었지만, 갑작스러운 죽음 맞았지만, 비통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길을 떠났다라고 하는 것은 그가 그 시리를 극복해냈다라는 거예요. 그가 그야말로 하늘이 무너진 듯한 이 고통과 아픔을 이겨냈다라고 하는 거예요. 무엇으로 말미암아서요? 하나님의 은혜. 지금까지 함께 해주셨던 하나님. 수많은 인생의 우여곡절들과 그야말로 그 비참한 모든 삶에서조차 끊임없이 찾아와 주시고 격려하시고 위로해 주시고 힘을 주셨던 그 하나님께서 지금도 여전히 사랑하는 아내를 잃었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 심령을 위로해 주셨기에 다시금 목적지를 향해서 나아갈 수 있었던 것이죠. 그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이 되어 주셨어요. 오늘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말할 수 없는 어려움 당할 수 있습니다. 생각지도 않은 정말 안타까운 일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너무너무 사랑했던 사람을 먼저 잃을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믿고 의지했던 사람들로부터 등돌림을 당하고 배신감을 얻을 때도 있습니다. 내가 최선을 다해 그야말로 쏟아부었던 일들이 실패로 다가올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계시며 우리 가운데 위로로서 찾아와 주시는 위로의 하나님이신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하나님이 계시니 우리가 시련과 절망과 낙심의 모든 상황에서도 절대 쓰러지거나 포기하지 아니하고 오늘 우리로 인하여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 안에 영원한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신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앞에 잠깐 말씀드렸던 이 이어령 전 장관의 죽음이 가져다주는 하나의 교훈은 그런 것들입니다. 그분이 이달 초 3월 초에 그렇게 죽음을 맞고 그 장례를 과정 중에서 지켜본 그 기자들이 글을 쓴 것을 보았습니다. 마지막 임종 전 30분 전에 미국에 있던 손녀들이 할아버지의 마지막을 직감하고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영상 통화를 했습니다. 마지막 이제 말을 제대로 할 수 없는 겨우 의식 표시만 할 수 있는 그 상황 가운데서 손녀딸의 얼굴들을 영상으로 보면서 그 광경을 지켜보던 아들은 아버지의 마지막 모습 너무나 평온하고 너무나 기쁨으로 가득 차 있었다.
손녀딸들 향해서 지그시 힘겹게 손을 들어 올리면서 인사를 건네고 빠이빠이 그렇게 안녕을 하고, 그 다음에 예배가 진행이 되어졌고, 예배를 드린 다음에 이제 아버지의 숨은 점점점 거칠어지기 시작했는데, 놀라운 것은 그 광경을 지켜보는 아들이 마치 아버지 이어령은 그야말로 자기에게 다가오는 죽음이 어떤 것인가에 대해서 정말 보고 싶어하는 그와 같은 모습이었다. 마치 정말 어떤 의미에서는 아주 재미있는 것을 보는 듯한 그런 얼굴의 표정이었고, 정말 황홀하기까지 한 그런 얼굴의 표정을 짓고 있었다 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실제로 이어령 교수는 마지막 그 투병 중에 그 글들을 쓰면서 생과 삶, 이 죽음에 관해서 많은 글과 표현들을 했었는데, 이를테면 생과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마치 손바닥과 손등과 같이 이어져 있는 것이고, 그래서 자궁과 무덤은 같은 모양인 것이고, 그래서 수의와 그래서 포대기는 같은 모양을 하고 있다라는 그런 이야기들과 글을 남기기도 했던 것들. 여러분, 저는 이어령 교수의 임종과 죽음을 통해서 마치 그분이 뭐 마지막에 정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고백을 했다 안 했다, 천국에 대한 소망을 가졌다 안 가졌다, 그 이야기를 이 시간 하려고 하는 것은 아닙니다. 한 사람의 죽음. 여러분, 이어령은 앞에서 이야기한 대로 그는 모든 걸 다 누렸던 사람인 거예요. 그야말로 최고의 석학이라고 하는 그 명예 하나만으로도 그는 정말 자존감이 하늘을 찌를 듯할 만한 사람. 그가 남긴 수많은 책과 또 후학들을 통해서 그의 영향력은 어마어마하고, 그러나 마지막 죽음 앞에서 그 모든 것들은 귀한지는 모르지만 절대적이지 않습니다. 마지막 죽음 앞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뭐예요? 결국은 하나님 앞에로 돌아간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결국은 하나님 앞에 서게 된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모든 죽음들 맞는 우리 인생들 가운데 주어지는 동일한 교훈입니다. 오늘 라헬과 이 야곱, 특별히 이 라헬의 이 죽음과 장례를 통해서 주시는 교훈, 우리가 쏜살같이 누구에게든지 찾아오는 이 죽음 앞에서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에 하나의 밀알과 같이 그렇게 희생하고 썩어지는 삶을 살아가며 세상의 욕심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장차 이루어질 그 심판대 앞에서 바라보면서 끊임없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서 우리가 살아도 주님을 위해 살고 죽어도 주님을 위해서 죽는, 사나 죽으나 주님의 것으로 인하여서 영광 돌리며 살아가는 믿음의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